안녕하세요, 우리 쌤들, 우리 주임쌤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그 놀이 특징에 대해서 지난 시간에 만 0세에 대해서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만 1세, 3살 아이들의 발달 특성과 그리고 그에 맞는 놀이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만 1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랑스럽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굉장히 무엇이든지 이야기해주고 지원해주며 빨리 흡수하는 그런 또 인지적인 능력도 굉장히 좀 뛰어난 그런 연령이기도 한데요. 그리고 데리고 있으면 가장 좀 스펙타클한 그런 일들도 굉장히 많이 생기는 <laughs> 연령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아이들이 인지나 신체 면에서 만 0세보다 훨씬 더 많이 발달을 했고, 또 만 0세 때 할 수 없었던 것들을 하게 되면서 아이들이 호기심이 더 많이 증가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만 1세 우리 선생님들 많이 힘드실 텐데 조금만 더 힘내세요. 2학기쯤 되면요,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선생님과 조금 더 상호작용도 더 잘 되고 또 아이들이 선생님을 좀 잘 따를 수 있는 그런 또 시기가 오니까 조금만 더 참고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만 0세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감각에 굉장히 의존을 많이 한 놀이들, 그리고 또 반복적인 놀이들, 이런 것들 좀 어떻게 보면 의미 없어 보이는 것들까지도 다 놀이로 제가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만 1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만 1세도 모든 행동과 언어, 그리고 이제 눈빛 하나하나 이런 모든 것들도 다 놀이에 포함이 되지만, 만 0세와의 차이점은 조금 더 심화되고 조금 더 발전한 모습의 형태로, 그리고 조금 더 의미 있는 그런 놀이들의 모습 그리고 행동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조금 더 담긴 그런 행동들을 할 수 있는 연령이라는 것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먼저 이제 신체 발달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동 능력이 많이 늘어나요. 기어만 다니던 아이들이, 그리고 잡고만 다니던 아이들이, 또는 좀 뒤뚱뒤뚱 좀 불안정하게 걷던 아이들이 굉장히 잘 걷는 시기가 됩니다. 그래서 막 뛰어다니기도 하죠. 네, 빠르진 않지만 그래도 엉덩이를 흔들면서 뒤뚱뒤뚱 하면서 뛰어다닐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에 따른 안전사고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요. 또 그에 따른 호기심 증가, 그리고 폭발적인 신체 발달, 그리고 호기심, 이 두 가지가 모이니까 어떨까요? <laughs> 네, 상상만 해도 어떤 상황인지 네, 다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가장 잘 아실 텐데요. 그래서 이 시기에는 굉장히 그런 신체적인 영역에 있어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신체 발달을 돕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에 따른 안전한 환경을 제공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 조금씩 조작하고 탐색하는 능력이 더 발달하게 돼서 무엇인가를 끼우고 맞추고 이런 활동들도 굉장히 좋아할 수 있는 시기가 됩니다. 그동안 해보지 못했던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연령이 되면서 다양한 시도를 해보려고 하죠. 기어다니기만 할 때 못했던 것들, 걸으면서 할 수 있는 것들은 다 시도해보려고 하고, 높은 곳에 올라가 보려고도 하고, 또 거기서 이제 뛰어내려 보려고도 하고, 이런 모습들을 굉장히 많이 보여줘서 신체에 있어서는 왕성한 발달과 함께 그에 따른 또 신체의 활동을 굉장히 다양하게 시도해 볼 수 있는 그런 연령이다 라는 것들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언어 발달에 있어서는요, 한 단어 정도를 사용해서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지금 굉장히 답답하실 거예요. 만 1세 선생님들 의사소통이 잘 안 되니까 굉장히 답답하게 느끼실 텐데요.
네, 한 단어를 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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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런 식으로 이 어 하나로도 모든 의미가 다 전달이 될 수 있는 연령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그 어가 어? 이 어인지 어, 이 어인지 어, 이 어인지를 <laughs> 잘 구분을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네, 모두 다 의미가 있는 어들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잘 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간단한 명령을 이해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저기 가서 기저귀 가져와 그러면 자기 거 기가 막히게 찾아서 옵니다. 저기 가서 앉아서 책 보고 있어 그러면 또 가서 책을 딱 듣고 보는 신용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가능해져요. 그래서 굉장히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잘 언어적으로나 듣는 것 그리고 말하는 것이 어느 정도 조금 더 발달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인지 발달에 있어서는요, 0세일 경우에는 내가 했던 행동에 있어서 나타나는 결과에 대한 것을 굉장히 즐거워한다라고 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만 1세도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것에 대해서 어떤 반응이 나올지, 어떤 결과가 나올지에 대한 것을 굉장히 흥미를 가져요. 그 중에서도 특별히 숨겼던 물건을 찾는 것들, 그런 활동을 굉장히 좋아하게 되고요. 인과 개념을 굉장히 명확하게 어느 정도씩 개념을 갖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숨겼는데 이렇게 했더니 찾았어. 이런 행동들. 그리고 내가 어떤 행동을 했는데 그에 따른 반응이 이렇게 왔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조금씩 인지할 수 있게 돼서 숨기는 놀이도 굉장히 좋아하죠. 그리고 숨바꼭질도 굉장히 좋아하는 연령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사회 발달에 있어서는 다른 사람의 행동을 굉장히 모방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줘요. 그래서 찬물도 함부로 못 마신다라는 말처럼 선생님이 뒷짐지고 걸으면 뒷짐지고 걷는 거 따라하고, 선생님이 <clears throat> 하는 목소리를 보이면 아이들도 옆에서 <clears throat> 하는 목소리를 보이고, 그런 여러 가지 모방의 이제 시기가 찾아오기 때문에 아이들 앞에서 되도록이면 여러 가지 행동들을 굉장히 많이 신경 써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간혹 이제 부모님들이 아우 얘가요 선생님 안 하던 행동을 해요 라는 이야기를 가끔 하세요. 이 시기쯤 되면. 근데 그것에 대해서 왜 그럴까요? 라는 것보다 아, 어머니 이 시기에는요 모방이 증가하기 때문에 누군가의 모습을 보고 따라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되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정서 발달 부분에서는요, 애착이 거의 이제 형성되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리고 낯선 사람과 그리고 내가 익숙한 사람에 대해서는 굉장히 큰 차이를 두고 반응을 보여요. 그래서 자주 보는 사람에 있어서는 보고 웃어주기도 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에 있어서는 엄마 뒤로 숨는다거나 선생님 뒤로 숨는다거나 선생님 손을 끌고 가려고 하거나 자기가 이렇게 불편함을 그런 식으로 낯선 사람에 대한 불편함을 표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이 발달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나에 대해서 좋은 것들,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것들은 다 긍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지만 또 떼쓰기처럼 조금 이제 부정적인 반응들 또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 아이들의 그때는 감정이 어떤지를 좀 잘 읽어주시고 그 감정을 잘 받아주시는 것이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아이들의 정서를 들여다보고 정서에 대해서 올바르게 지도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왜 이런 반응을 보이는지, 왜 이런 긍정적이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지에 대한 이해와 함께, 아, 이 시기에는 나에 대한, 그리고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과 부정적인 감정이 모두 다 발달하는 시기이니까 어느 때는 막 좋아하다 어느 때는 갑자기 막 짜증을 내고 떼를 쓰고 이런 것들이 비일비재해 일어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과의 반응을 통해서 나의 자존감을 좀 형성하게 되는데요. 다른 사람이 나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일수록 이 아이들은요, 자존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지만, 이 아이가 아무리 많은 사인을 보내요. 선생님에게 그리고 부모님에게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라는 사인을 계속해서 보내지만 그 사인에 대한 반응이 부정적이거나 그런 반응이 오지 않았을 경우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 1세 아이들은요, 자존감을 위해서 그 반응에 있어서 굉장히 긍정적이고 지속적이고 즉각적인 그런 반응을 보여주시는 것이 굉장히 발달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아이들의 놀이의 특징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동 운동이 굉장히 자유로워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대근육을 활용한 운동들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런 놀이들. 계단을 오른다거나, 그리고 또는 계단을 내려온다거나, 또 말을 타고 흔들흔들하는 말을 탄다거나, 그리고 공을 던진다거나, 그리고 이제 발을 구르는 그런 아이들 자동차 있죠? 그런 것을 탄다거나, 그리고 이제 무엇인가 끌고 다니면서 이동할 수 있는 그런 놀잇감을 좋아하고, 무엇인가를 조작했을 때 그것들이 움직인다거나 그런 반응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것 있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쭉 밀면 그 속에 이제 뭐 스프링 같은 것이 있어서 쭉 밀려가는 자동차들, 또는 뒤로 했다가 놓으면 앞으로 쑥 가는 자동차들, 이런 것들이 아이들에게 굉장히 좋은 것이 자기가 기능적으로 숙달되어 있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놀잇감들이에요. 내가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이 움직이는 것으로 나타날 때 아이들이 굉장히 인지에 있어서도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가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놀잇감들을 지원해 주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반복 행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 연령이기도 합니다. 만 0세도 이제 무엇인가 하나를 놓고 소리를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소리가 났을 때 그런 행동을 지속하는 것처럼 만 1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것이 자기에게 즐거움이 되면, 또는 무엇인가 놀잇감을 가지고 놀 때 이것이 나에게 즐거움이 되면 그걸 계속해서 수시로 하려고 하는 것을 보여줘요. 그래서 우리 반 아이들은요, 각자 좋아하는 놀잇감만 가지고 놀아요 라고 이야기하실 수 있는데, 그것이 그 아이들에게는요, 자신의 유능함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고, 자기의 그런 숙달된 모습들을 보면서 즐거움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의 행동과 놀이를 계속해서 반복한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 저 아이는 지금 저 블록만 가지고 놀지만 저 안에서 이 아이가 자신의 숙련된, 숙달된 그런 기능들을 보면서 굉장히 즐거워하고, 또 자기가 행동한 것에 따른 결과를 보는 것을 굉장히 즐거워하고 있구나라는 긍정적인 시선으로 봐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감각 운동이 굉장히 주를 이루기는 하지만 이전보다는 조금 더 운동 기술 부분에서, 그리고 운동 능력 부분에서, 그리고 운동 놀이 부분에서 조금 더 많이 발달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하루 종일 앉아있던 영세들이었던 아이들이라면 만 1세는 끊임없이 돌아다녀요. 그리고 뭘 하다 갑자기 밥 먹다가도 막 돌아다니고요. 갑자기 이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도 저기에서 무슨 일 있으면 또 거기로 가서 반응을 살피고 또 호기심을 또 드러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동하고 움직이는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돌아다니는 것도 이 아이들에게는 놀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협응 능력, 눈과 손의 그런 협응 능력들이 조금 더 발달하기는 해요. 그래서 무엇인가를 보고서 잡고 그것을 끼우는 것, 이런 놀이를 굉장히 좋아하지만 아직까지 이것이 익숙치는 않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런 놀이를 할 때는 아이가 실패하고 좌절하고 그런 것들을 최소화시키기 위해서는 같이 옆에서 지원해 주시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이가 아, 쟤는 저 끼우기 놀이만 가지고도 잘 놀아 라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아이들 그냥 방치해 주지 마시고 그 아이가 그 안에서 충분히 나의 그런 숙달된 것들, 그리고 나의 기술적인 부분들이 잘 자라고 있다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옆에서 도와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아직 소근육이 좀 많이 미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럼 만 1세의 놀이 특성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혼자 걷게 되면서 굉장히 이동 능력이 굉장히 많아지고 관심의 대상과 그리고 호기심의 대상이 굉장히 폭넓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더욱 다양한 놀이들을 즐길 수 있는 연령이 돼요. 그리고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놀이를 찾을 수 있는 연령이 됩니다. 환경을 계속해서 적극적으로 탐색하면서 그 안에서 새로운 기술들을 계속해서 배우는 시기이기 때문에 안 보고 있는 사이에 어디 가서 막 저지레를 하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하지 말라고 한 것들 막 꺼내서 보는 경우도 있고, 선생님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 가서 무엇인가 막 화장지를 막 풀어놓는다거나 막 이런 행동들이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 또한 자기가 새로운 세계에 대한 탐색을 통해서 새로운 기술을 연마하는 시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그냥 발달의 하나의 모습이고 놀이 특징의 하나다라고 이제 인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 선생님들도 스트레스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의 행동을 보고서 그것을 모방하는 놀이들이 더 많아지고, 대근육이 굉장히 놀이의 주를 이루는 시기이기 때문에 앉아있거나 무엇인가 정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움직이면서 이동하면서 하는 것들을 더 좋아하는 시기이다. 그리고 반복적인 행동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고 또 그 안에서 특별히 내가 이것을 잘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가졌다라는 것을 느낌으로 인해서 또한 즐거움을 얻는 시기이다. 이런 모든 것들을 잘 좀 인지를 하고 계신다면 우리 아이들이 계속해서 노는 놀이만 똑같이 놀고 계속해서 돌아다니려고만 하고 그리고 내 선생님 말은 들으려고도 하지 않고 이런 모든 것들도 이해가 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시기 아이들의 놀이는 계속해서 돌아다니면서 이동하면서 하는 놀이들, 그리고 자기가 주를 이뤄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선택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아졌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더 많은 것들을 선택하려고 하고 더 다양한 세상을 탐색하려고 하는 것들, 그리고 호기심이 굉장히 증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열어보고 만져보고 먹어보고 하려고 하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이 아이들에게 있어서는 놀이의 하나다라고 생각하셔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놀이를 보실 때 그냥 놀잇감을 가지고 노는 것, 아니면 여러 가지 구성하며 노는 것, 다른 친구와 함께 상호작용하면서 노는 것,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커서 유아 시기에 나타날 수 있는 놀이의 특성이라면, 영아 시기에는 혼자 놀이를 하더라도 내가 내적인 즐거움, 내 안에서 자동차 하나로 굴려도 즐거우면 그게 놀이고요.
그리고 선생님하고 한 단어로 의사소통을 이런 식으로 <laughs> 의사소통을 하더라도 이것이 아이에게 즐거움이라면 이것이 놀이라는 것을 조금 인지를 하시면 우리 선생님들 놀이에 대한 강박이 조금은 더 벗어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선생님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것 무엇이죠? 아이들을 놀이를 보는 시각을 조금 더 넓혀주시고 어떤 것이든 하나하나 다 의미가 있음을 기억을 하셔야 합니다. 아이들이 말하는 거 단어 하나, 그리고 행동하는 거 하나, 움직이는 거 하나, 그 모든 것들이 다 놀이가 될 수 있다라는 좀 넓은 시야로 놀이를 바라보시는 시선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우리쥬임쌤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